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유월 평가 모의고사 나형 구 번 보겠습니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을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죠? 자, y는 어떻게 써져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일로 분자를 나눠주면 되죠. 자, 그런데 그걸 이렇게 변형시키면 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x의 계수가 삼이니까 삼을 꺼내놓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쓰게 되면은 나중에 이건 약분되면서 삼으로 남, 남, 삼이 남겠죠. 그죠? 전개하게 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일 나오려면 플러스 사를 해주면 식은 똑같아지는 거죠. 전개했을 때 이것과 똑같아지죠. 그죠? 자, 이렇게 쓰니까 이제 얼마 나오냐면 삼이 나올 것이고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식은 다시 보자면 삼을 이항시켜서 y 마이너스 삼 equal x 마이너스 일분의 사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게 y자리였고 이게 x자리였습니다. Y는 x분의 사라는 식을 y는 x분의 사라는 유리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죠. 점근선도 당연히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 삼만큼 평행이동 됐을 겁니다. 그죠? x축 방향으로 일, 이게 이제 점근선이 되는 거고 y축 방향으로 삼, 이게 점근선이 되는 거죠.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된 거. 그죠? 자, 그래서 a 값이 일이고 b 값이 삼이 됐습니다. 자, 둘을 더한 값은 사가 되겠고요.